나는 서포터즈 윤규빈, LINC 친구, 홍보하고 카드 뉴스 제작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학생들이 자꾸 물어봐.
학생들이 자꾸 물어봐. 링크가 어떤 건지 물어봐.
링크가 어떤 건지 물어봐. 정말 좋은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 학생들이 볼 수 있는 포스터, 알기 쉽게 만든 카드 뉴스, 지금처럼 활동하는 것들. 얍얍얍 멋진 LINC 서포터즈. 뭐가 됐든 LINC 최고. 뭐가 됐든 LINC 해봐. 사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 대구 한의대 LINC 서포터즈.